울산대병원은 완결형 암치료 인프라 구축을 위해 울산시가 추진하는 양성자 치료센터 건립에 협력하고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성자 치료는 정상 조직에는 영향 없이 통과하는 반면 종양에 도달하는 순간 암세포를 파괴한 후 곧바로 소멸하기 때문에 효과는 높지만 부작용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향후 양성자 치료센터가 건립된다면 지방 의료격차 해소는 물론 암 환자의 원정 진료 문제도 해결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산대병원이 환자 중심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한 자체 고객 만족도 조사에서 전년 대비 높은 만족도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평균 점수 모두 상승한 가운데 특히 입원 영역에서는 간호사 서비스가, 외래 영역에서는 의사 서비스 항목이, 응급실 영역에서는 응급실 경험 항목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작년부터 실시한 환자 권리 존중 캠페인을 통해 입원 영역 중 환자 권리 보장 항목에서 대폭 상승했으며, 울산대병원은 자체 만족도 조사를 상시 시행함으로써 불편사항을 개선하고 고객 서비스 향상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울산대병원이 신속한 치료 프로세스 구축을 위해 외래 공간 재배치 등 대대적인 rezoning에 나섰습니다. 울산대병원은 진료과 중심이 아닌 질환 중심으로 외래 공간을 재배치하여 환자의 불필요한 이동을 줄이고 동일 공간에서 진단부터 검사, 다학제 진료까지 이루어지는 등 진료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똑같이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향후 항암 주사실 확대 이전 및 인공신장실 이전을 통해 진료 공간을 더 확보할 예정입니다. 울산대병원이 제오십이 회 보건의 날 기념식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울산대병원은 울산의 공공의료 보건 향상과 보건의료 사업의 주도적 역할을 수행해왔으며 특히 지역 병원들과의 진료 연계 시스템을 개발하는 등 지역 완결형 의료 전달 체계 고도화를 추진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다음은 포토뉴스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방영롱 교수가 이천이십사 년 대한신경정신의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최신의 정신의학 연구기금 수혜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연구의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은 만큼 방 교수는 연구기금 지원을 통해 일 년 동안 아동의 수면에 대한 부모의 역기능적 신념이 아동 수면장애에 대한 인식에 미치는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울산대병원이 새 비전 선포에 맞춰 진행한 슬로건 공모전의 수상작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총 천오백구십삼 건의 슬로건이 접수됐으며 대상작인 가치를 위한 선진의료, 도약을 위한 혁신의료를 비롯해 여덟 개의 작품이 선정됐습니다. 시상식은 이달 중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울산대병원 의학교육지원실은 나눔도서 마켓을 통해 마련된 기금으로 그림책과 학습 만화 등 다양한 도서를 구입해 소아청소년과 외래에 기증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외래를 방문하는 환아 및 보호자들이 대기 시간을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비치됩니다. 포토뉴스였습니다.